아, 아, 안녕하십니까. 그 오픈소스를 활용한 web 보안 정책을 발표하게 된 이기하가 되겠습니다. 네, 순서는 제 소개를 잠깐 해드리고, 그다음에 용어 설명, 그리고 오픈소스는 어떤 걸 썼는지, 그리고 제가 생각한 목표, 그리고 개발을 어떻게 만들었는지, 그리고 여기서 원래 제 노트북으로 좀 시연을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시간도 좀 짧고 분위기가 왠지 시연을 하면 안 될 것 같은 분위기가 좀 들어서 캡처를 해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떤 개발 환경 썼는지, 그리고 제가 시연은 그 앱을 많이 하진 않았고요. 전체적으로 어떻게 다 다른 앱, 앱까지 연동을 했는지에 대한 얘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저는 한화 시스템 소속이고요. 전에는 뭐 씨엔씨, 에스케이 씨엔씨라는 회사에서 좀 있었고요. 그래서 이제 클라우드에 관련돼 있는 프로젝트를 좀 했고, 그 다음에 현재 회사에서는 뭐 cloud native big data platform engineer라는 굉장히 복잡한 이름을 썼지만 결국은 회사에서 하는 일은 Helm 차트에서 배포하고 뭐 그런 걸 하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다양한 세미나를 좀 많이 했었고요. 예, 그리고 저희 뭐 그 커뮤니티 같은 거 활동도 좀 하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용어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그럼 도대체 웹 보안이라는 게 도대체 무엇이냐? 일단은 요것도 오늘 다른 데도 보니까 보안 관련된 얘기가 좀 많더라고요. 그래서 크게 볼 때 제가 보기에는 인증하고 인가라고 나눌 수 있습니다. 인증, 여기에 써 있는 인증은 사용자가 사용자를 확인하는 행위. 과연 너는 어, 그 아이디 패스워드가 맞는지, 그게 그 사용자가 맞는지에 해, 사용하는 게 인증이라고 볼 수 있고요. 인가는 과연 네가 여기에 그 들어온 사용자가 여기에 접근할 수 있는지, 접근 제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오픈 소스를 가지고 플랫폼을 만들고 있는데, 오픈 소스마다 각각 그 인증하고 인가를 받아준 오픈 소스들이 있고, 결국 아이디 패스워드 로그인할 수 있는 오픈 소스도 있고, 어떤 오픈 소스들은 계정 자체가 없어요. 아이디 패스워드 자체가 없고 그냥 봐서, 봐서 페이지처럼 이렇게 누르면 다 볼 수 있는, 볼 수 있는 그런 오픈 소스들이 굉장히 좀 있었거든요. 그래서 고민한 것들은 그걸 어떻게 하나로 합쳐서, 그걸 어떻게 합치냐면 간단합니다. 계정을 하나로 합쳐서 난 하나의 계정, 하나의 관리 포인트를 만들겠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인증은 어느 정도 됐는데 또 인가, 인가하는 부분이 좀 오래 걸리긴 했거든요. 그리고 여기 그 어떻게 여기 아래 보시는 게 뭐 인증하고 인가를 어떻게 하는 거냐, 어떻게 하는 것이냐에 따라서 그런 것들이 나눠지고 있는데요. 오스, OpenID, 오아이디씨. 요거는 뭐 아시는 분들은 많이 아시겠지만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이것들은 각각 오픈 소스들이, 오픈소스뿐만 아니라 in-house로 개발한 어플리케이션도 이거를 내가 과연 이 아이디 패스워드를 제공해 줄 수 있는지 아니면 남들이 제공한 아이디 패스워드를 내가 받아줄 수 있는지에 대한 얘기입니다. 그래서 오픈소스를 보실 때 오스라든가 오아이디씨라든가 OpenID 그런 문구가 있고 그런 게 있다면 그런 걸로 다 그, 그 앱들을 엮어가지고 다 한 번에 쓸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떻게 한 번에 쓰냐면 뒤에 보시면서 나오는 건데 결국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 맨 위에 나오는 통합인증 에스에스오입니다. 난 로그인 한 번만 할 거야. 로그인 한 번만 하고 이 로그인 하는 걸 가지고 다 권한도 같이 쓰고 싶어 라는 컨셉으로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로그인을 단일화 시켰고요. 로그인을 단일화 시키면서 거기에 따른 권한까지 같이 딸려오게 했습니다. 그래서 일단 고민을 해봤을 때 제가 기본적으로는 제가 클라우드 네이티브라고 말씀드렸던 게 Kubernetes 기반이거든요. Kubernetes 기반으로 각종 앱들을 인증인가를 한 번에 묶고 싶을 때 대부분 이제 오픈소스나 앱 같은 걸 다 활용하려고 하려면 Ingress Gateway를 많이 쓰시잖아요. 그래서 저도 처음에 Ingress Gateway로 접근을 했죠. Ingress Gateway는 각각 그 앱마다 접근을 해서 써야 되기 때문에 좀 뭔가 깔끔하지 않고 한 번에 로그인 시스템을, 그게 인증 인가 시스템 만들기엔 좀 복잡했습니다. 그래서 좀 고민했던 게 그 application gateway, Ingress application gateway를 고민해봤고요. 그, 그 게이트웨이를 고민했을 때 뭐 에이피아이 식스라든가 여러 가지 게이트웨이를 좀 뭐 Kong 그런 것도 막 찾아봤거든요. 찾아봤는데 결국은 이 게이트웨이가 그 오픈소스 OpenID나 오아이디씨를 받아줘야 되거든요. 그런데 Kong 같은 경우에는 아, 쓸 수는 있는데 유료예요. 그래서 제가 만 제가 지금 고민하고 있는 거는 아, 나는 오픈소스만으로 모든 걸 다 구현하겠다. 일단 회사가 돈이 회사에서 그렇게 돈을 막 나 이거 하고 싶어요 돈 주세요 하면 돈을 안 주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가급적인 오픈소스를 활용해서 그럼 인증인가를 다 구현하기 위해서 Istio를 생각해봤습니다. Istio의 여러 가지 장점도 있지만 가장 제가 많이 크, 크게 봤던 장점은 첫 번째가 이제 그 service mesh, mesh라는 부분이 있고요. 두, 뭐 뒤, 뒷장에 또 나오지만 인증에 대한 부분을 외부로 위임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 위임하는 주체를 아래 보시는 Keycloak을 썼습니다. Keycloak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인증인가 쓰는 대부분 그 Keycloak을 쉽게 말씀드리면 음, 그런 거라고 보습니다. 이제 가입, 그 가입 같은 거 할 때 대부분 그런 거 쓰잖아요. 그 뭐냐 그 카카오톡에 있는 뭐 아이디 패스워드 계정을 쓴다든가 그게 아이디 provider라고 하거든요. 아이디를 제공해 주는 사람. 근데 그거는 이제 구글을 쓰던 카카오를 쓰던 퍼블릭에 있는 서비스를 써야 되잖아요. 제가 생각하는 기준은 어떤 거냐면 아, 나 인터넷이 되지 않는 오프라인 환경에서 내가 갖고 있는 내가 살 수 있는 오픈 소스만으로 인증인가를 하겠다라고 목표를 잡았습니다. 그래서 생각했던 게 Istio하고 Keycloak이고요. 그럼 여기 뒤에 보시면 이제 그 다음 나온 게 엘답입니다. 엘답을 선택한 이유 중에 하나가 모든 오픈소스들은 대부분 이제 어플리케이션을 만드시면 다 그 계정을 디비로 하시잖아요. 근데 대부분 오픈소스는 디비를 계정을 안 받은 오픈소스 굉장히 많습니다. 하지만 엘답은 거의 다 받아줘요.
그렇기 때문에 엘답을 기본으로 이 오픈소스를 그 사용자 계정을 다 엮으려고 했고요. 근데 기본적으로 엘답을 영, 정확하게 더 말씀드리면 엘답을 엮는 건 아니고 엘답을 Keycloak이랑 연동하고 Keycloak에 있는 그 아이디피, 그 Keycloak에 있는 계정 관리를 이용해 가지고 엮으려고 했는데 왜 엘답이 중요하냐면 OpenID를 못 받는 애들도 있는데 예를 들어서 Nexus 같은 경우에는 OpenID를 받아주지 않습니다. 유료, 유료 버전은 받아줘요. 그렇기 때문에 근데 얘는 무료 버전은 엘답을 받아요. 그래서 계정 관리는 하고 싶은데 권한 관리나 그것도 하고 싶은데 내가 그 각 오픈소스들이 받아주면 다 할 수 있지만 안 받아주는 경우에는 아 그러면 인증은 하고 인가는 내가 계정에 따라서 내가 그 앱에 들어가서 해야지. 그래서 Nexus 같은 경우에는 그 로그인 계정만 연동을 인증, 인증만 연동하는 거죠. 인증만 연동하고 인가는 그 안에서 앱, 앱에 대한 권한을 따로따로 줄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걸 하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엘답이 설치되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엘답도 이제 OpenLDAP을 썼고요. 이 모든 거는 이제 Kubernetes 위에 기반으로 돌아갔는데, 그래서 아까 전에 설명드린 여기에 보시면 그 external, 그러니까 그 Istio가 인증을 위임해 주는 겁니다. 그래서 Istio는 접근을 오면 내가 설정에 따라서 어, 너 여기서 인증하고 와 이렇게 던져줍니다. 그리고 던져주는 거를 쓰기 위해서 그 Istio를 썼고요. 그리고 이제 Keycloak 같은 경우에는 <clears throat> Keycloak에 인증을 할 때 여기에 지금 게이트웨이 뭐 지원 종류 이렇게 썼는데 이건 어떤 의미냐면 대부분 Keycloak하고 연동을 할 때 많은 것들이 그 전에 여기 있는 거랑도 엮이는 거거든요. 여기에 있는 인증을 외부로 지원해 준 거나 뭐 Keycloak 게이트웨이 이런 걸 찾아봤던 이유가 어떤 거냐면 결국은 그거였습니다. 나는 인증을 할 수 없는, 그러니까 OpenID나 오아이디씨나 뭐 오스나 그런 걸 지원해주지 않는 앱들이 앱들에 대한 건, 접근 제어, 인증하고 인가를 해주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Istio의 그 Istio에 있는 그 custom 기능을 이용해 가지고 그 서비스 mesh 기능을 이용해 가지고 인증을 다른 쪽으로 위임을 해줬고, 그리고 위임해준 중간에 proxy가 하나 있어야 되거든요. 그 proxy를 찾아 헤매다가 처음에는 Keycloak을 썼으니까 당연히 Keycloak 게이트를 찾아봤습니다. 키, 게이트를 찾아봤는데 이것도 쓸 수는 있어요. 아, 근데 여기 보시는 것처럼 서비스가 종료돼서 여기 아래 보시면 뒷장에 나오지만 오스 투 proxy란 걸로 넘어갔습니다. 여기 있는 내용은 대충 뭐였냐면 이 영어의 해석은 보면 아 우리는 Keycloak Gateway라는 이, 이 프로젝트를 계속 하고 있다가 오스 투 proxy라는 좋은 걸 만났어. 우리 같이 협력해가지고 하려고 했는데 여기서 거절을 했다. 그래서 내가 보니까 오스 투 proxy라는 애가 더 좋은 것 같다. 이걸 써라. 약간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제 오스 투 proxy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오스 투 proxy를 보면서 아 이걸 써야지. 여기 보시면 여기 것처럼 이제 접근을 했을 때 이 오스 투 proxy라는 애가 인증이 돼 있는지에 대한 auth provider. 이 auth provider는 지금 아래 보시면 구글, 뭐 GitHub, GitLab 뭐 그런 식으로 나오는데 이걸 Keycloak을 쓴 거거든요. Keycloak에 가서 너 인증하고 와. 권한은 있어? 막 그런 거 확인하고 다시 원래 있는 앱으로 보여주는 겁니다.
그래서 저의 목표는 이거였습니다. 사용자가 Ingress Gateway로 접근을 해서 아, 오아이디씨 제공하면 바로 확인하면 되죠. 그건 위에 있는 거죠. 제공하면 확인하면 되고 오아이디씨가 제공하지 않는, 아, 예를 들어서 그 로그인하지 않는 앱이야. 그런 앱 같은 경우에는 아래 가서 proxy로 접근을 해서 인증이 있는지 권한이 있는지, 그러니까 결국은 이거죠. 인증 인가를 다 하는 거예요. 여기서 한 번에. 너 아이디 패스워드 맞아? 그 다음에 권한이 있어. 그 권한 있으면 그냥 보여줘. 그리고 보여주면 그 아래에 있는 앱 같은 경우에는 그 일단 접근만 하는 거고, 그 다음은 그 앱에 대한 권한이나 뭐 앱에 자체 뭐 로그인 있으면 그 로그인 쓰면 되고요. 로그인 없으면 그냥 쓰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맨 오른쪽에 보시면 OpenLDAP과 Keycloak은 계속 연동을 시켜가지고 여기의 핵심은 어떤 거냐면 아까 전에 인증하고 인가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인증은 어차피 뭐 엘답을 연동해도 되고 되지만 인가, 권한이 있는지 없는지. 그래서 저희는 뭐 뒤에 또 말씀드리겠지만 권한을 지금 제가 테스트할 땐 세 개로 나눴습니다. Admin, 시스템, user. 그럼 사용자를 admin에 넣었다가 그 사용자를 빼가지고 사용자 admin에 지우고 시스템으로 넣으면 시스템 권한이 그냥 바뀌어요. 그 얘기 뭐냐면 내가 모든 앱들을 별도로 뭐 설정이나 그런 걸 하지 않고 기본적인 설정만 돼 있는 상태라면 엘답의 그룹만 바뀌면 권한이 다 바뀝니다. 그러니까 엘답에 다 몰빵하는 거죠. 그러니까 엘답만 컨트롤하면 돼요. 권한을 미리 다 세팅하고 이 권한에 대한 Keycloak을 세팅하고 그다음에 앱들에 대한 권한을 매칭시키고 딱 하면 이런 이 이 권한을 admin이라고 할 거야. 이렇게 그 다 매칭하고 나면 결국은 엘답에 있는 사용자 그룹만 바뀌어서 바꿔주면 되는 거예요. 이 사람은 admin 그룹에 넣으면 admin 권한이 생기는 거고 시스템 권한 넣으면 시스템 그룹이 그 권한이 생기는 거예요. 예, 그렇게 구현을 했고요. 근데 그러다 보니까 proxy architecture가 돼 있는데 이 고민하다 보니까 결국은 OAuth proxy 써도 왼쪽처럼 이런 고민이 생긴, 생기는 겁니다. 뭐였냐면 어플리케이션마다 앞에 proxy를 다 붙여야 돼요. 그래서 이제 OAuth proxy 나중에 뭐 궁금하신 분은 찾아보시면 어떤 게 있냐면 그 sidecar 패턴처럼 한 컨, 한 컨테이너에 한, 그러니까 한 pod에 여러 개 컨테이너를 띄울 수 있잖아요. 그 pod에 그 앞에 proxy 하나씩 계속 이렇게 붙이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OAuth proxy 하나 붙이고 여기 하나 붙이고 여기 하나 붙이고, 그러면 이 인증이 없는 오아이디씨를 제공하지 않는 앱들은 proxy를 하나씩 계속 붙여야 되는 거예요. 아, 나 이러기 너무 싫은 거예요. 그리고 설정도 다 따로따로 해줘야 돼. 여기 뭐 여기에 맨 위에 뭐 admin 권한 설정, 아래도 admin 설정해야 되고 설정해야 되고 설정을 계속 따로따로 해야 됩니다. 아, 나는 그러기 싫다. 그래서 오른쪽처럼 나는 proxy 하나만 두고 이 proxy 연결되어 있는 모든 앱들은 같은 권한을 줄 거야. 그렇게 고민을 해봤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기 좀 뭐 잘 안 보이실 수 있는데 이건 뭐 제가 예제로 제 노트북에 설정을 한 거고요.
여기 보시면 이게 첫 번째로 나왔던 거는 이제 맨 위에 보이시는 요, 요쪽 이게 Helm 차트들, Helm 차트들 넣고 그 두 번째가 이제 local에서 테스트하다 보니까 Keycloak이나 그런 것들은 대부분 에스에스엘 인증서가 필요하거든요. 물론 회사 인증서가 있지만 회사 인증서 좀 그래, 쓰긴 그래서 제가 사설 인증서를 썼습니다. 근데 사설 인증서 쓰게 되면 각종 앱들이 사설 인증서이기 때문에 굉장히 튕겨내는 것들이 많아요. 그래서 뭐 설정을 좀 더 하긴 해야 되지만 그래도 가능, 가능은 하고요. 그러니까 인증서를 자체적으로 만들어줬고 그 다음에 Istio를 설치합니다. Istio 설치하고 그다음에 그 일단 Istio Gateway를 또 설치하고요. 근데 게이트웨이에 있는 그 virtual 서비스 서비스들을 설치하고 그 다음에 엘답을 설치한 다음에 그 엘답하고 Keycloak, 그 다음에 Keycloak하고 엘답과 연동을 하고요. 그 다음에 지금 제가 예제로 된 거 두 가지 앱에 대해서 서, 그, 할, 그 보여드릴 건데 그 Prometheus Stack이라 해서 뭐 Grafana, Prometheus, Alarm Manager 그런 것들이 있거든요. 그런 것들을 설치하고요. 그 다음에 OAuth proxy, OAuth proxy는 앱, 그러니까 그, 그 로그인 없는 것들, 로그인을 하지 않는 오아이디씨를 제공하지 않는 앱들에 대해서 그런 걸 결, 그 설정하기 위해서 OAuth proxy를 설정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제가 지금 그 구현했던 그 테스트로 만든 것들인데 맨 위에 보시면 엘답, OpenLDAP 같은 경우에는 엘답 자체에는 권한이나 그런 것들 자체는 넣을 수 있어요. 하지만 외부로 접근할 때 web UI 상에서는 로그인 기능이 따로 없습니다. 아니, 로그인 기능이 있는데 앱 유아이, 사, 유아이 상태에서는 오아이디씨를 제공하지 않아요. 그래서 Keycloak가 연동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OpenLDAP, 그 OpenLDAP하고 맨 아래에 있는 두 개, Prometheus하고 Alarm Manager는 앱 자체 로그인이 없어요. 그래서 뭐 찾아보면 Alarm Manager 그러면 뭐 엘답으로 연동할 수 있다 뭐 그런 얘기가 좀 있긴 있는데 설정만으로는 연동해주지 않습니다. 그래서 Alarm Manager는 그, 그 OAuth proxy라는 proxy를 앞에 꼈고요. 그리고 Grafana는 Grafana가 굉장히 제 개인적으로 되게 좋아하는 앱입니다. 왜냐하면 Grafana는 개인적 이게 오아이디씨를 제공하다 보면 그러니까 앱, 앱이나 아니면은 그 웹사이트 같은 거 보셨을 때 오아이디씨 제공하는 거, 예를 들어 구글 로그인, 뭐 구글 로그인 그런 로그인들 하게 되면 자동 그 사용자 가입 인증까지 인증하면서 사용자 가입까지 같이 시켜주잖아요. 마찬가지로 오아이디씨가 제공하는 것들은 사용자 가입을 시켜주는데 생각해 보시면 에스에스오잖아요. 에스에스오라고 제가 생각했던 개념이 뭐냐면 아 나는 한 번만 로그인하고 다른 앱에 접근할 때 별다른 행위하지 않고 접근하면 바로 보여야 돼요. 그 왜, 얘기를 왜 말씀드리냐면 대부분의 앱들은 접근하면 로그인하라는 버튼이 생깁니다. 그거는 이제 앱에서 설정해 주는 것들이거든요. 근데 Grafana는 뒤에서 보면 다시 보여드리긴 하겠지만 Grafana는 설정을 하면 자동 로그인을 그냥 시켜요. 유알엘을 접근하면 로그인까지 그냥 바로 시켜버립니다. 그 로그인하는 화면 자체가 나오지 않아요. 예, 그건 앱에서 자꾸 구현해주는 기능이긴 한데 그래서 Grafana는 되게 개인적으로 이걸 좀 테스트했을 때 괜찮은 앱이라고 좀 봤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세부 권한이 앱의 세부 권한이 admin, editor, viewer가 있습니다. 근데 이거를 엘답 그룹이라는 연동을 시켰습니다. 그래서 Admin LDAP 그룹은 admin 권한을 받을 거고요. 시스템 그룹은 에디터 권한을 받을 거고 user는 viewer 권한을 받을 겁니다. 요걸 미리 설정하면 뭐 일이라는 사용자가 admin에 들어가면 에디, 어, Grafana의 admin 권한을 받을 거고요. 그 사용자를 admin에서 빼서 시스템에 넣으면 에디터 권한을 받을 수 있어요. 바로 바뀌거든요. 그래서 여기 보시는 게 왼쪽에 있는 게 OpenLDAP, 이건 피에이치피 뭐 admin 그걸로 이제 엘답을 그냥 간단하게 볼 수 있는 오픈소스라서 엘답을 admin, 시스템, user 이렇게 봤고요. 그리고 사용자는 총 네 개의 사용자를 만들어봤습니다. 맨 위에 거는 뭐 제 아이디이긴 한데 admin, 그리고 두 번째는 시스템 admin, 그러니까 시스템이죠. 그리고 세, 사용자 두 명. 그래서 왼쪽에 있는 화면은 OpenLDAP에 있는 화면이고 오른쪽에 화면은 Keycloak 화면입니다. 이걸 보여드리는 이유는 아 엘답과 Keycloak이 사용자 연동됐다라는 걸 보여드리려고 한 거고요. 그 다음 나오는 것들이 아 그러면 엘답에 있는 그룹과 Keycloak의 그룹이 연동이 됐느냐, 그걸 보여드리는 겁니다. 여기 보시면 왼쪽에 LDAP admin이 그 화면을 보시면 오른쪽에 그 그룹이 가정 그룹도 생겼고요. 이거는 이제 Keycloak하고 엘답하고 연동을 할 때 설정을 하는 겁니다. mapper를 추가해서 그룹 mapper를 주면 그룹까지 같이 갖고 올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되면 엘답에 있는 그 권한, 엘답에 있는 사용자, 그 그룹에 있는 사용자가 다행히 자연스럽게 Keycloak에 들어갑니다. 이게 중요한 게 뭐냐면 아까 전에 말, 말씀드렸다시피 LDAP 그룹으로 권한 제어를 하고 싶잖아요. 인가를, 그러니까 인가를 하고 싶은 거죠. 권한, 그러니까 접근 제어를 하고 싶은 하고 싶은데 그 접근 제어를 하려면 기본적으로 아이디를 제공해 주는 것은 Keycloak이 제공을 해줍니다. 그래서 Keycloak의 그룹에 사용자가 있어야 돼요. 엘답에만 사용자가 있으면 사용자는 Keycloak에서만 정보를 받기 때문에 앱들은 Keycloak에 정보가 없으면 못 받거든요. 반대로 말씀드리면 엘답하고 연동하지, 그 연동하지 않고 Keycloak에 그룹만 사용자를 넣으면 당연히 되겠죠. Keycloak에 사용자만 넣으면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테스트 해봤을 때 엘답에 사용자를 넣거나 그룹을 변경하면은 Keycloak에 반영이 되는데 Keycloak에서 사용자를 만들면 엘답으로 안 들어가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이걸 전체적으로 통일할게요. 왜냐하면 엘답만 연동할 수 있는 앱들이 있다 보니까 사용자 관리나 그거를 엘답으로 바로 직접 넣어야 Keycloak으로 받아올 수 있다. Keycloak에 넣어도 사용할 수 있지만 Keycloak에 넣어서 사용하면 아까 전에 말씀드렸듯이 엘답만 연동하는 앱들이 있으면 그 앱들은 사용자를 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럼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는 사용자 admin 사용자 들어간 거 보여드리는 거고, 두 번째는 시스템 사용자들 보시면 여기 시스템 사용자 들어가는 거 보이죠? 그리고 여기 user, user는 두 명 넣습니다. user 사용자 들어가는 거 보이실 거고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제 Grafana로 접근을 해봤습니다. 유알엘을 여기 보시면 에이치티티피에스 해가지고 dev openinfra 점 아이오, 요건 제가 그냥 만든 거거든요. 만들어 호스트 파일 넣은 건데 거기에 slash Grafana. 이제 그, 이것도 보시면은 이제 앱 설정하다 보시면 이제 Kubernetes 그것도 비슷하지만 앱의 context map, context path를 먹일 수 있는 게 있고 못 먹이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에는 Grafana context path를 먹일 수 있었기 때문에 여기다 넣은 거고요.
OpenLDAP 같은 경우는 context path가 아니고 바로 context path 없이 써야 되기 때문에 그 도메인을 따로 땄습니다. 그 맨 위에 보시는 것처럼 이제 그룹 Grafana로 접근하면 이 Grafana라는 건 자연스럽게 로그인하라고 보내줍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generic auth라고 보내주, 보내주는 거는 이거는 맨 뒤에서 다시 보여드리겠지만 Grafana 설정에 따라서 아, 나 auth 로그인 할 거야, 자동 auth 로그인 할 거야, 그럼 뒤로 다 보내줍니다. 그럼 여기서 뭘 하느냐? 여기서 맨 아래에 있는 맨 마지막에 Keycloak으로 보내줍니다. 어, 너 로그인 안 됐잖아. 그래 Keycloak 보내줍니다. 그래서 오른쪽에 보시는 화면이 Keycloak입니다. Keycloak의 위에 뭐 문구 같은 건 자동으로 변경할 수, 있, 그 변할 수 있기, 변경할 수 있기 때문에 여기 변경해 놨고요. 그래서 여기에서 내가 아이디 패스워드를 씁니다. 그 아이디 패스워드는 엘답에 있는 아이디 패스워드겠죠. 그래서 아래 보시면은 아래는 브라우저, 브라우저에서 이렇게 어떻게 변하는지, 그리고 위에는 그 브라우저에서 변하는 걸 좀 더 상세하게 적어놨고요. 로그인을 하게 되면 이제 관리자로 로그인하게 되면 오른쪽 화면처럼 제 이름이 나오고 이제 관리자죠. 관리자로 로그인하고 처음에 Keycloak으로 갔다가 Keycloak에 Keycloak 맨 위에 있는 게 Keycloak이고요. 두 번째에 있는 건 Grafana로 화면을 갔다가 Grafana에서 제가 이건 redirect, redirect 유알엘이거든요. 근데 가, 가면 너는 이, 네가 어, 처음에 요청했던 곳으로 가라 해서 Grafana 화면으로 갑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들어가면 나는 admin으로 로그인했을 때 admin 권한을 받고 여기 보시면은 사용 사람 이름 옆에 여기 그 뭐지 그 톱니바퀴 같은 거 보이시죠? 이게 그 관리자 권한이거든요. 톱니바퀴가 관리자 권한을 받은 걸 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그러면 자연스럽게 Keycloak에 위에 세션이 생깁니다. 세션이 생기고 아래 보시면 이게 Grafana 화면인데 Grafana에 보시면 사용자를 바로 가입시킨 거예요. 대부분 오아이디씨로 되어 있는 것들은 사용자 자동 가입이 거의 되거든요. 그래서 사용자를 가입하고 role을 보시면 admin role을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나는 그룹에 LDAP 그룹을 그냥 admin을 넣었을 뿐인데 여기다 admin을 넣은 거죠. 그리고 두 번째를 보시면 시스템 관리자. 나 시스템으로 로그인하면 위에 보시면 두 번째처럼 그 시스템 세션이 생겼고요. 이건 Keycloak 세션이죠. 그리고 아래 보시면 에디터라고 생겼죠. role에다가. 그래서 LDAP 그룹에 시스템이라고 넣었을 때 이거를 에디터라고 매핑을 시켰습니다. 결국은 이걸 하시기 위해서는 앱에 대한 권한이 있고요. 엘답의 권한이 있습니다. 그 권한을 매핑시키는 거예요. admin 권한이면 너 admin 뭘로 줄래? 시스템 권한이면 뭘로 줄래? 그런 식으로 매핑을 시키시면 자연스럽게 넘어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사용자 권한. 사용자도 마찬가지로 로그인하시 보면 여기 맨 아래 사용자가 보이고요. 아, 맨 아래 보시면 viewer라고 보이죠? 이렇게 보이고요. 아, 그럼 이걸 어떻게 설정했느냐? 결국은 Helm 차트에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맨 아래 보시면은 잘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auth auto login true라고 되어 있습니다. 요거 자동 로그인이거든요. 요 로그인을 true라고 안 적고 false라고 해두면 어떻게 되냐면 접근하면 아이디랑 위에 아이디 패스워드 창이 하나 뜨고요. 그 아래 Keycloak 로그인하는 창이 두 개 뜹니다. 그래서 너는 아이디 패스워드로 로그인할래? 그냥 Keycloak 눌러가지고 로그인할래? 라고 선택지를 줍니다. 이건 앱이 해주는 거기 때문에, 근데 제가 여태까지 테스트했던 앱 중에서 이렇게 자동 로그인 해주는 앱은 얘밖에 없었어요.
예, 그 제가 어떤 걸 테스트했는지 뒤에 다 말씀드리긴 할 건데, 그래서 저는 이제 Grafana가 좀 앱들이 열심히 개발한다고 생각했고요. 그리고 권한 설정을 보시면 여기에 권한 설정입니다. role 설정해 주는 거거든요. 여기 보시면 contains에서 그룹, 네가 그룹을 받는데 admin 그룹이면 admin 권한, 그룹 권한이면 여기 그 다음에 그룹에 시스템으로 오면 에디터 권한, 아무것도 권한이 없으면 뷰어야 라고 권한 설정을 이렇게 해주는 겁니다. 그리고 맨 아래 보시면 자동 로그인 설정은 이게 위에, 위에 보시면 오, 그 auto 로그인 설정을 하면 아래쪽에 그냥 로그, 로그가 이렇게 찍힌다는 걸 보여드린 거고요. 가장 중요한 거는 권한 설정입니다. 그래서 난 어떻게 매핑을 할 거야. 요 권한 설정을 해주고 이 권한 설정을 누가 주느냐? Keycloak이 주는 거죠. 하지만 Keycloak은 엘답에서 권한을 받고 있기 때문에 사용자는 권한을 Keycloak이 엘답한테 권한을 받아서 앱들이 Keycloak한테 요청할 때 Keycloak이 이렇게 주는 거죠. 그리고 중간에 보시면 scope에 그 자동 로그인 scope에 여기 보시면 여기 그룹이라고 보이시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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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이시죠? 잘 안 보이실 수도 있는데, 그래서 이 scope, 나는 Keycloak한테 요청할 때도 뭐뭐뭐 줄 거야. 아, 저는 OpenID를 줄 거고요, provider 줄 거고, 이메일 줄 거고, 그룹을 줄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 제가 고민했던 건 어떤 거냐면 엘답에 보시면 role이라는 게 있고요, 그룹이라는 것도 있습니다. Keycloak도 마찬가지로 role도 있고 그룹도 있어요. 그러면 role을 써야 돼, 그룹을 써야 돼? 일반적으로 봤을 때 저도 막 고민했던 게 role이 맞을 것 같긴 하거든요. 권한이니까. 그런데 왜 그룹을 선택했냐면 그겁니다. 앱들이 role 권한을 안 받는 애들이 되게 많아요. 난 그룹으로 role 처리할 거야. 어떻게 보면 이게 role이잖아요. 그룹으로 role 처리할 거나 애들이 많아서 그룹은 다 받는데 role은 안 받는 애들이 있어요. 그리고 Grafana도 지금 이게 완전 최신 버전 아닌데 최신 버전으로 더 넘어가면 Grafana에서도 role 처리를 할 수 있도록 좀 개발을 role 처리를 할 수 있도록 role을 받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거는 앱이 어떤 걸 받느냐. 하지만 제 경험상으로 봤을 때 그룹은 거의 다 받지만 role은 안 받는 경우가 굉장히 많더라. 그래서 그룹으로 권한 처리하기 위해서, 하기 위해서 다 그룹으로 처리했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여기 보신 것처럼 openldap 점 openinfra 점 아이오라는 custom 제 local에 따로 만들었고요. 이거 같은 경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오아이디씨를 안 받는 앱들을 보시면 최초에 로그인하면 바로 아래 Keycloak으로 로그인하러 가죠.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로그인을 해서 어떻게 변하냐면 로그인하고 여기 보시면 두 개 오스 투라고 이렇게 보이실 거예요. 이게 그 오스 투 proxy로 넘어가는 화면들이거든요. 이렇게 넘어가면 세션이 생기는데 세션이 클라이언트를 보시면 오스 투 proxy, proxy예요. 이렇게 생기고요. 아까 전에 다시 보여드리면 여기 보시면은 여기 보시면 클라이언트가 Grafana잖아요. 이거는 Keycloak의 realm의 클라이언트들 이름이거든요. 그래서 나는 이거를 Grafana에 Grafana에 대한 설정은 Grafana 클라이언트를 한 거고요. 여기는 오스 투 proxy 클라이언트를 한 겁니다. 다만 이 오스 투 proxy는 얘 하나만 쓰면 나머지 애들 다 쓸 수 있어요. 나머지 애들 다 쓸 수 있는 게 어떻냐면 내가 오아이디씨를 받아주지 않는 모든 앱들을 여기다 다 몰빵해서 넣을 수 있어요. 오, 그럼 아까 전에 말씀드렸잖아요. OpenID, 아까 OpenLDAP, 그 다음에 Prometheus, Alarm Manager, 이게 하나로 다 됩니다.
이 단점도 있죠. 권한이 하나예요. 권한이 하나라는 건 뒤에도 보여드리긴 하겠지만, 아 그리고 그 여기 보시면은 이제 일반 사용자, 권한이 없는 사용자, 여기 있는 권한을 어떤 걸 줬냐면 admin과 시스템 권한만 줬습니다. 그러면 권한이 없는 사용자 어떻게 나오냐? 여기 보이는 것처럼 사공삼 에러 여기서 뜹니다. 여기서 권한 처리를 해주는 거죠. 그래서 인증과 인가를 같이 이 proxy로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앱은 그 오픈소스 같은 경우에는 그러니까 in-house로 개발한 건 다 만들면 되잖아요. 하지만 오픈소스 앱 같은 경우는 그 앱을 내가 뜯어가지고 다 고, 뭐 이게 수정할 수 있죠. 근데 그 앱이 version up이 되면 그거 같이 해줘야 되잖아요. 굉장히 번거롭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거를 좀 방지하기 위해서 어떻게 보면 약간 엠에스에이라고 볼 수도 있는데 그 앞단에서 proxy로 인증 인가를 다 처리해 준 겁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여기가 그거거든요. 인가 그룹. 아, 나는 admin하고 시스템이라는 그룹만 접근할 수 있고 나머지 그룹은 다 튕길 거야 라고 간단하게 설정을 해두면 이게 다 튕겨주는 겁니다. 그러면 사용자가 user잖아요. 아, 그럼 접근하고 싶으면 시스템이나 그룹, 그 admin으로 그룹을 바꿔주면 되죠. 그러면 그 그룹이 생기기 때문에 그거 로그인할 때 권한이 생기고 로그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제 테스트했던 제 앱들은 여기 보시면 여기 이렇게 테스트를 했었고요. 그리고 제가 만든 여기 저 만든 앱들은 뭐 Airflow, 뭐 Superset, Harbor 여기 보시면 세부 권한들 있죠. 이 세부 권한들에 제가 만든 권한들을 LDAP 그룹을 매핑을 시켜줬고요. 그리고 뭐 MinIO, 그다음에 OpenLDAP, Grafana, Prometheus, Alarm Manager, 뭐 Nexus. Nexus 같은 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오픈 아이 오아이디씨는 오픈소스는 OSS 버전은 접근하지 않지만 엘답은 되기 때문에 엘답으로 설정한 다음에 사용자 로그인 해가지고 사용자한테 그 관리자 권한 들어가서 그 앱 사용자한테 권한을 부여해, 부여하셨습니다. 어, 지금 시간이 좀 다 돼서 예, 혹시 질문 있으신 분 질문 받도록 하겠습니다.
어, 네. 그럼 이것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좋은 발표를 해주신 이기하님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